거기에 이제 나를 잘못 잡아서 뭔가를 했을 때는 그 좋은 운에도 불구하고 빠사리가 나버리는 거지.
그러면 국운의 영향을 많이 받는 사주도 있어요, 선생님?
글쎄, 그거는 또 안 해봤네. <laughs> 이 일진에 상원, 중원, 하원으로 나눠가지고 보름에 한 번꼴로 더러운 날이 <laughs> 들어있는 거야. 코로나 걸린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사실.
데려올 수도 없고. <laughs>
환장하지.
두 번째 이제 질문이 코로나에 걸리는 운.
코로나에 걸리는 운은 없어. 근데 내가 얘기했지. 언제서부터 언제까지 뭘 해도 괜찮은 운인데 불구하고 그게 다 좋지만은 않다고. 뭐든지 일진이 더러운 날이 있어. 아무리 좋은 달이라도 일진이 더러운 날은 우리가 상중하로 나누거든, 날짜를. 그래서 절기에서도 상원, 중원, 하원이 있듯이 보름 안에 상간으로도 날짜에 상중하가 있어. 그래서 그거를 나눠서 우리가 뭐 신수를 보거나 팔자를 볼 때 그거를 대입을 시켜서 보는데 보름에 한 번꼴로 좋지 못한 날이 걸리는 확률이 매우 높아.
그러면 보름 한 목걸이라면은 그 1년치 신수를 봤을 때 보름에 한 목걸이인가요, 선생님?
아니지. 내가 8월 5일서부터 9월 21일까지 굉장히 이달에는 좋을 거예요 그랬어. 근데 이 일진에 상원, 중원, 하원으로 나눠가지고 보름에 한 번꼴로 더러운 날이 <laughs> 들어있는 거야.
네. 그러면 대충 한 3번 정도네.
그치. 거기에 이제 나를 잘못 잡아서 뭔가를 했을 때는 그 좋은 운에도 불구하고 빠사리가 나버리는 거지.
그러면 결국 아, 운이 좋았던 시기 아니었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
그치. 그럴 수도 있는데 보편적으로 굉장히 좋은 거지. 그래서 그 45일 안에 보면 보름을 나눠서 봤을 때 중간중간에 딱 보름은 아닐 수도 있어. 근데 그 중간중간에 보면 충 맞는 일진들이 하나씩 다 들어있는 거야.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그지?
오늘 주제가 코로나에 걸리는 운인데 코로나에 걸리는 운은 없다.
없지.
없지만 뭐가 있는 거예요?
그건 뭐 국운하고 연결되지 않겠어? 어쨌든 시끄러운 일이 있고 뭐 질병이 돌고 돌림병이잖아. 이건 옛날로 얘기하면 말 그대로 돌림병이 도는 해가 있다고 내가 얘기했지.
그쵸.
그래서 그런 해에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게 뭐야? 결국은 국운에 내가 입묘가 된다. 끌려 들어가서.
끌려 들어간다.
그치, 맞아. 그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 거지.
끌려 들어간 사람도 있고 안 끌려 들어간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치, 있는 거지.
그러면 국운의 영향을 많이 받는 사주도 있어요, 선생님?
글쎄, 그거는 또 안 해봤네. <laughs> 아이, 자꾸 왜 그래.
근데 질문 괜찮았죠?
<laughs> 아주 황당한 질문이었어. <laughs> 그래, 국운에 끌려 들어가는 팔자가 있을까? 그걸 또 어떻게 찾아봐야 돼?
일단은 근데 이게 되게 국운에 끌려간 팔자라는 게
공무원 계열들이 또 오히려 많을 수 있겠지, 그렇게 되면.
그죠. 근데 그건 또 이제 직접적인 일 연관이잖아요.
그렇지.
정치인, 공무원, 나란 일 하는 사람들 이런 것들은 내 생계가 달린 일을 하는 사람들 입장이고 코로나 같은 게 별개잖아요.
그치, 별개지, 그거는.
또 어려운 주제네.
그치. 그러니까 이거를 코로나 걸릴 팔자가 있다가 아니라 이런 돌림병이 도는 해운이라든가 아니면 뭐 경제적으로 심하게 보릿고개가 오는 해 같은 경우에 거기에 딸려 들어가면서 타격을 입는 운이 있다는 거지.
네. 자가격리를 하는 운이 또 있나요? 이건 뭐 어디 갇히는 운인가요, 선생님?
그럴 수도 있겠지. 나 코로나 걸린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사실.
데려올 수도 없고. <laughs>
환장하지.
아니면 코로나 확진에 걸렸던 사람이 사주를 한번 받아볼까요?
글쎄, 우리 손님 중에 딱 두 분이 있었는데 자가격리 중이라서 못 오신다고 그러고 딱 날짜 바꿔달라고 두 분이 계셨어.
아,
많지도 않았어. 딱 두 분이었는데 아직까지 내가 못 본 걸로 알고 있는데.
네.
<laughs>
그게 뚜렷하게 안 나왔던 거예요?
왜냐면 1년 중에 몇 달이 15일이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 내가 그래서 아까 그랬지, 보름씩 끊어서 나쁜 운이 있다고. 거기에 걸렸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지.
선생님 구독자분들의 의견을 받아서 여러분 댓글을 남겨주세요. 다음번 영상에 국운에 끌려가는 팔자가 있을까 없을까?
글쎄.
만약에 궁금하다신 분들이 많아지면 선생님 알려주실 거죠?
나도 선생님한테 물어봐야지. <laughs> 그러니까 그거 왜 물어봐?
많이 댓글 부탁드립니다.